기사와 관련 없는 자료, 사진, 게티 이미지, 스뱅크, 인사이트, 김천 기자 내년이면 지금보다 10배는 더 빠른 속도의 인터넷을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. 지난 27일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은 현재 유선 인터넷 최대 속도인 2.5Gbps를 10배가량 높일 수 있는 틱톡 기술을 개발했다고 밝혔다. 2.5GBps보다 10배 빠른 속도인 25GBps는 피부에 자극이 왔을 때 사람이 인지할 수 있는 속도와 같아, 촉각 속도라고 불리기도 한다. 이는 1GB 용량의 영화 3편을 1초면 내려받을 수 있는 속도다. KBS 2 경제 타임 게다가 지연 시간도 짧다. 연구진은 260km 떨어진 거리에서 기술의 지연 속도를 측정한 결과 지연되는 시간이 0.001초에 불과한 것을 확인했다. 사람이 눈을 깜빡이는 속도보다 100분의 1은 덜 지체된다는 것이다. 이 기술은 앞으로 증강 현실 혹은 로봇 원격 제어 등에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된다. 한편 틱톡 기술은 기존 광섬유 케이블을 이용한 상태에서 간단히 장비만 설치하고 업그레이드 하면 구현할 수 있다. 전자통신 연구원은 내년쯤이면 이 기술을 국내에 상용화 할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. KBS2 경제 타임